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대오토에버 OT 서비스 추진팀의 양의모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OT라고 하는 것은 이제 Operation Technology의 약자로서 운영 기술을 의미를 합니다. 쉽게 말해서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연동해서 장비를 제어한다라는 포괄적인 의미를 담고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아시다시피 현대오토에버는 IT 분야에서 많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다만 최근에는 생산 현장이 스마트 팩토리로 많이 전환이 되면서 설비들과 직접적으로 연관되는 OT 서비스 또한 데이터의 분석과 그런 관리 능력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 팀은 데이터 관리하는 IT의 능력과 그리고 설비를 제어하는 OT 능력을 융합해서 좀 더 스마트 팩토리화 되는 제조 현장의 OT 서비스들을 보다 지능적으로 운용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팀은 설비 데이터의 방대한 내용을 AI로 분석해서 조립 현장의 품질 검사나 측정들에 활용하여서 보다 높은 조립 품질을 확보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고요. 다음으로 그 생산 활동에 사용되는 그런 에너지들을 모니터링하고 분석 및 제어함으로써 효율적인 에너지 사용을 도모할 수 있도록 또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OT 시스템들을 관제하는 통합 관리 시스템도 제공하고 있습니다. 저희 팀은 이렇게 여러 가지 IT, OT 기술을 융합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들에 대한 기능들을 직접 개발을 하고 또 구축까지 하는 것을 좀 업무로 담고 있고요. 거기에서 더 나아가서 구축뿐만이 아니라 운용과 유지 보수까지 다 포함하는 OT 서비스에 대한 토탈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 팀은 이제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에 대한 융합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 IT와 OT에 대한 기능을 개발하는 다양한 능력자들이 같이 있습니다. 따라서 각 분야에서 여러 경험을 한 분들이 포진해 있기 때문에 서로서로 많은 도움이 되고 있는데요. 특히나 좀 어려운 일이 있을 때 그 현장에서 도움을 요청하면은 여러 가지 다른 동료분들께서 적극적으로 좀 지원에 나서주는 그런 회사 동료 이상의 유대관계를 좀 갖고 있는 그런 팀 분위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제조 현장과 좀 친숙한 분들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업무 특성상 사무실에서 근무하는 일 이외에 또 현장에 좀 많이 나갈 필요가 있는데요. 그렇게 제조 현장을 같이 돌아다니고 보면서 어떻게 보다 나은 OT 서비스를 구축할지 같이 고민할 수 있는 그런 능력자분들이 좀 필요하고요. 물론 그러기 위해서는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 두 가지 분야를 다 다룰 수 있었으면 좋을 텐데 그게 아니더라도 본인이 한 가지만 잘한다 하셔도 좋고요. 같이 성장해 나갈 수 있는 분들이 많이 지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채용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다면 아래로 댓글 남겨주세요. 현대오토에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